작업하다가 뚜껑 덮기 전에 생각이 나서 영상을 찍어요. 그 왜, 왜 이거를 알려드리려고 하냐면, 여기 보세요. 여기 일 층이고 여기 이 층이죠. 이 층에 여기 바로 위에가 화장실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 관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이렇게 제 생각이에요. 야는 똥배관인 것 같아. 야는 야는 이제 그 세면대 수도 쓰고 이런 것 같고요. 어쨌든 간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, 요 밑에 푸는 거 있죠. 푸는 거 배관이에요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위에서 뭐 어떻게 해서 배관이 막혔다. 막히면은 위에서 못 뚫어내면 밑에서 야를 풀든지 일로 해가 뚫어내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이제 어, 요 업주님은 이 배관이 보기 싫으니까 요래 차가 막아달라 했어요. 보기 좋게. 그래서 이제 나는 막을 건데, 이제 야를 막으면 석고를 쳐놔버리면 나중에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배관은 여기 있다는 거 알지만 다 뜯어내 가지고 풀든지 뭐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점검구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 줘야 돼요. 점검구를 따주면 열어갖고 풀어갖고 뭐 하, 하든지 보든지 하겠죠. 그래 뭐 이게 사, 사장님은 공간 주는 게 싫으니까 최대한 붙여달라 해가 딱 붙였으니까 점검구를 만들어도 공사하고 하기가 뭐 쉽지는 않을 건데, 어쨌든 테스트나 확인은 다 할 수가 있잖아요. 점검구가 있으면. 그래 아무튼 배관이 막히면 이제 밑에서 이렇게 뚫는 방법도 있다 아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일반인이요, 여기 제가 점검구 안 만들고 그냥 석고차가 붙여놔보잖아요. 몰라요. 무슨 말인지 알아, 아, 아시겠어요? 점검구가 왜 필요하고 말고 모른다고요. 업주도 모르고 나중에 이제 막혔을 때 배관이 여기 있으니까 너 밑에서 뜯어봐야 된다. 누수업자가 그, 그 뚫는 사람 배관 사람이 얘기를 하면 뜯어내서 하자 소리 하겠죠. 그러면 뜯어내는 것도 다시 뚫고 쳐주는 거 돈이 또 들잖아요. 맞죠? 그러니까 저는 아니까는 점검구를 따줄라 하는 거고요. 내가 업주님한테 이 얘기를 안 해버리면 업주님 또 몰라요. 일반인들은 잘 모른다고요. 공사 다 끝내놓으면 다 끝난 줄 안다고요. 그러니까 그런 필요성도 있다. 또 배관이 막히면 밑에서 이렇게 뚫는다 이런 거 알아두시라고 한번 찍어드려요. 지금 다섯 시 반인데요. 이제 방수할 거거든요. 뭐 석고 칠 거 뭐 저 마저 하고 마저 다 했어요. 어, 이거 얘기하려고 켰는데 이 얘기 맞아. 이거 좀 얘기해야겠다. 내가 이걸 아까 영상 찍고 내려오면서 그 생각 들었거든요. 봐봐요. 제가 이거 어떻게 쳤어요? 제가 칠 때 호네를 짜서 이렇게 안 했잖아요. 호네를 딱 짜면 여기 각이 져가지고요. 센치 맞추고 밑에서 짜가 요래 타게 갖고 탁탁 쏘고 걸면 되는데 난 그게 귀찮더라고요. 그냥 올라가서 하나하나 보면서 호네를 짜가 올라가가 탁 맞추는 게 아니고 여기서 하나하나 맞추려고 나는 이제 그렇게 한 거지. 근데 이제 이런 게 전문가들 목수님들 보면 왜 저래 멍청하게 이 호네 짜가 탁 걸어가 탁 하면 편할 텐데 이, 이 생각 이 소리 하세요. 제가 알아요. 근데 방법은요, 하면 돼요. 그냥 해가 하면 된 거지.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없어요. 그냥 창의적으로 하는 거예요. 문제만 안 되면 돼요. 문제만 안 되면 이해되죠. 저기 뭐 떨어지거나 뭐가 삐뚤거나 그러지만 않으면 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상황에 따라 다 다른 거예요. 뭐 초보 작업자들이나 아니면 내가 내가 셀프를 하신 분 있잖아요. 어, 요, 이 사람은 요래 하네, 저 사람은 저래 하네. 헷갈릴 필요 없어요. 그냥 할 줄 알면 할 줄 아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. 나는 하나씩 탁탁탁탁탁 맞춰도 나는 이걸 반듯하게 짤 자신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건 거예요. 어차피 치수 다 보고 다 맞춰가 이래 했으니까. 무슨 말인지 알죠? 이걸 이렇게 짰다 해가지고 이 방식이 맞다 저렇게 짜면 저렇게 맞다 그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누가 내한테 댓글로 이렇게 왜 짰냐 뭐라 할까봐 이걸 찍는 게 아니고요. 제가 유튜브를 하는 두 번째 이유가 있잖아요. 저 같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제가 좀 이래 고생 많이 하고 했으니까 좀 참고가 되면 도움되면 좋겠다 이래서 찍어 드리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이제 셀프나 초보 작업자들이 아 이런 거 목공 같은 거 안 해본 사람들이 할라 하면 잘 모르잖아요. 그리고 이제 이래 짤까 저래 짤까 저게 맞나 이게 맞나 계속 찾아보게 된단 말이에요, 영상들을. 그러면 요거 보면 요래 해야 되고 저거 보면 저래 해야 되고 그 사람들은 기준이 없으니까 헷갈린단 말이죠. 그러니까 호네를 딱 짜가지고 탁 해가 탁탁탁 걸, 걸어도 되고요. 이래가 뭐 하나씩 맞춰먹어도 돼요. 뭐 센치나 이런 게 막 비득비득 이렇게만 안 되면 된다고요. 그, 그 요 얘기는 됐고 이제 이 얘기 말고 방수할 건데 한번 봐보세요. 이것도 모르는 사람이 있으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. 나도 몰라갖고 고생했으니까. 여기 뭐 이제 단을 올려야 되니까 뭐 벽돌 같은 거 쌓을 생각한단 말이에요. 벽돌 조그만 거. 근데 있잖아요. 보통 주방 바닥 하면 설비 배관이 저 있잖아요. 배관을 이제 엘보로 넣어갖고 이렇게 묻으면 단 높이하고 맞추면 거의 한 이백 올라와요. 그 이십 센티미터가 대부분 올라와요. 그건 하기 나름에 더 높이려면 더 높이고 뭐 그건 하기 나름 낮추려면 낮추는데 뭐 평균 이백으로 본다고 칠게요. 그냥 제가 뭐 다들 이백 해달라 하고 여도 이백 정도만 올랐으면 좋겠다 하니까. 그래 이제 야를 사면 돼요. 이게 뭐냐면 블럭이잖아요. 블럭. 정확한 명칭은 난 모르겠어요. 그럼 대부분 뭐, 뭐 벽돌이라 그러고 블럭이라 그러더라고요. 나 그 블럭인, 블럭 주세요 이러거든요. 근데 야가 사 인치 블럭이에요. 사 인치 블럭. 무슨 말인지 알아요? 이런, 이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인자 블럭 크기가 다르잖아요. 크기가. 그래 나는 모르겠어요. 저걸 왜 사 인치 블럭이라고 하는지 나는 몰라요. 뭐 하다 보니까 내가 사람 부르고 이래저래 하니까 뭐 이걸로 하면 된다 사 인치 블럭 그 소리 하시대요. 왜 사 인치 블럭이라고 부르지? 난 모르겠다. 뭐 내, 내가 틀렸을 수도 있어요. 이거 사 인치 블럭이 아닐 수도 있고 난 몰라요. 센치 보니까 십 센티미터네. 어쨌든 간에 일반 블럭은 좀 더 커요. 이렇게 몇 센치인지 모르겠는데 야는 좀 폭이 좀 좁단 말이에요. 야를 세우면 돼요. 그 모르시는 분들은 야를 세워가 하면 야가 길이가 얼마냐면 잠깐만요. 줄자 빼가 이백이거든요. 이백. 그러니까 이래 하는 거지. 근데 보통 보면, 아이고 씨, 야 나라. 보통 보면 이제 아까 말이 이백 올라온다 해도 이백 안 올라오더라고요. 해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백, 뭐 백팔십, 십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올라오면 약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남, 남거든요. 꼬린 들어가면 물이 밖으로 안 나오지. 이해돼요? 근데 상관없어요. 그거는 그냥 이백으로 맞춰도 요래 끝까지 갔잖아요. 그러면 그래 놔둘 거 아니잖아. 물 쓰면 물이 밖으로 나오니까. 뒤에 있잖아요. 그럼 타일 같은 거 쪼가리나 뭐 있잖아요. 요래 몇 장 붙여 맞추면 돼요. 그리고 단을 조금만 올려줘가지고 요렇게 미장하지는 말고요. 앞전에는 저는 그냥 제가 저 혼자 하니까 타일 안 깨지도록 해가 타일 쪼가리 있잖아. 쪼가리를 두 장인가 이래 올려 붙였어요. 세 장인가 뭐 이래 해가지고 딱 해가 맞췄단 말이에요. 그리고 제일 위에는 제일 위에 타일 붙으니까 그래 요 딱 단이 맞더라고요. 뭐 이런 거 써요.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그거 할까 설비를 하면 배관을 꽂고 할 거잖아요. 그 뭐라 해야 되나 저거 자, 자 이름 뭐고 트렌치. 트렌치를 이제 가운데 들어간다고 쳐볼게요. 그러면 이제 트렌치를 연결 쭉 하잖아요. 그러면 야가 땅에 있을 게 아니잖아요. 저 높이 맞춰가 올라와야 돼. 트렌치를 받쳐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럼 뭘로 받치지? 이런 생각한단 말이에요. 야누파가 야외에 받치면 돼요. 그래가 뭐 고정 잡으려면 고정 잡고 중간중간에 이래 하면 된다고요. 모르는 사람이 이렇게 하시고 이제 근데 내, 제가 이거 올리잖아요. 그럼 분명히 또 방수, 타일, 주방 이 전문가들이 계세요. 시청자분들 중에 댓글 다 달아줘요. 그분들이 다 달아가 그때는 이래 하면 됩니다. 저래 하면 됩니다. 그거 댓글을 다 참고해서 보세요. 그럼 그분들이 기-, 저보다 경험이 훨씬 많으니까 이래도 되고 뭐 저런 것도 있고 이렇게 하면 편합니다. 그런 말씀 해주시니까 그런 거 참고해가 공사하시면 되고요. 한번 보세요. 제가 지금 방수를 할 건데 <clears throat> 이거 중요한 얘기예요. 나 힘들어 죽겠다. 지금 여섯 시가 다 됐는데 영상까지 찍고 막 이래 보면 나 더 늦어지잖아. 일만 빨리 해보면 되는데 하, 힘들어요. 어쨌든 그 봐봐요. 여기는요 건물이 삼 층 건물인데 지하가 없어요. 여-, 인근에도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일 층인데 지하층이 있거나 만약에 여기가 이 층 삼 층이면 아래층이 있잖아요. 여기는 없다고요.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제 생각은 이거예요. 댓글로 제 생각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하고 욕하세요. 봐봐요. 여기서 만약에 방수 없잖아 타일하고 시다 넣으라고 누굴 부르잖아요. 이 업을 하시는 사람 부르면 방수를 무조건 다 할 거예요. 요 위까지 좀 올리고 바닥 싹 다 그 전체를 다 방수를 그렇게 하실 거, 하실 거예요. 근데 제 생각은 이거예요. 제 생각은 여기서는요 물이 스며든다 해봐야 지하가 없으니까 난 상관없다고 생각해요. 나는. 그러니까 저는 물이 나중에 스며들어가지고 이 홀로만 안 나가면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. 홀, 홀로만. 그러니까 저는 방수를 요 테두리만 할 거예요. 이쪽으로만. 이해되죠? 이런 바닥 안 할 거라고요. 이런 바닥 조금만 빼가 무슨 말인지 알죠? 여기서 물이 샜다고 치면 아래층이 없잖아요. 가운데나 이런 데서 샜다고 쳐도 지 혼자 내려가겠죠. 여기 땅이니까. 여기서 스며들었는데 방수층 밑으로 애가 이래가 이래가 이걸 뚫고 이렇게 나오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시다층하고 있는데 이제 여기서 주방 물을 계속 쓴 게 계속 내려가면 침투가 되죠. 침투가 되면 제가 철거 많이 해봐서 알아요. 주방, 그 식당 철거도 제가 많이 해봤어요. 주방 이런 거 다 노단하나 다 깨봤단 말이에요. 이거 내가 지금 이런 기술이 없고 이런 공사를 안 할 때 못 할 때도요. 그 철거를 해가 깨봤으니까 그거 나중에 다 편집해가 올려드릴게요. 사진을 찾아갖고 있으면. 옛날에 보니까는 시다지가 축축하더라고요. 뭐 그 식당이 뭐 몇 년 했겠죠. 난 몇 년인지 모르고 철거해달라 하니까 그때 이백 얼마인가 이백 몇십만 원 받고 철거를 해드렸는데 어쨌든 좀 축축한데 그게 이제 계속 침투 침투가 돼 축축한 게 넘 쌓이면 물이 방수가 안 되거나 새는 쪽으로 나갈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여는 홀인데 홀에 방수가 물이 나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만 물이 안 나와주면 저는 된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이 전체를 바닥을 전부 다 저는 방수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테두리만 할 거라고요. 모르겠어요. 저도 이거 처음 해보잖아요. 이렇게는. 이렇게 처음 한다고요. 그러니까 이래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나는 몰라요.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거죠. 제가 공사를 혼자 하잖아요. 혼자. 어디서 배워가는 사람이 아니잖아요. 그 찢고 볶고 혼자 하니까 나는 내 맘대로 하면 돼요. 그러니까 이 업주님하고만 클라이언트하고만 문제 없고 나중에 하자만 안 생기면 된다고요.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 드릴게요. 내가 이래 했어요. 지금은 안 샜어요. 일 년, 이 년, 삼 년 지났잖아요. 물이 샌다고 쳐볼게요. 쳐보면 내가 책임져 주면 돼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이 방식이 틀렸다고 댓글 달아가지고 이제 전문가님들이 뭐 말씀하셔도 돼요. 욕을 해도 돼요. 저 새끼 저 야매로 하네 이렇게 말해도 된다고요. 근데 잘 봐요. 야매고 에프엠이고 나는 이런 현장에서 난 그거 없다고 생각해요. 그게 딱 이런 거죠. 아까 말씀드린 저거를 내가 낱개로 탁탁탁 짜가 붙였다고 이게 야매고 혼에 딱 짜서 걸었다고 목수가 와서 이거는 에프엠이고 나는 그런 거 아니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. 제 생각은요. 그래 따져볼게요. 인테리어로 딱 봐봐요. 옛날로 생각해보죠. 옛날로. 누가 이렇게 노출 나눠요? 이거는요, 미완공이에요. 미완공. 이해되죠? 그게 전부 다 천장을 다 쳤잖아요. 인테리어 하든 뭘 하든. 이해되죠? 근데 요즘 트렌드는 뭐예요? 노출시킨다고요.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이 디자인이 이쁘든가 공간을 좀 높게 보이, 넓게 쓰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이런 질감이 좋든가 아니면 공사 금액이 모자라니까. 바닥, 벽, 천장까지 다 공사 금액을 매겨봐요. 천장 하나만 없어도 천장에 들어가는 돈이 빠지잖아요. 그리고 경제적인 이유도 있고요. 근데 단점도 있어요. 뭐 예를 들면은 천장이 없으니까 뭐 에너지 효율이 떨어져요. 냉방기 돌려도 이만큼 더, 더 시원하게 해야 되고 온풍기 틀어도 이만큼 더 데워야 되니까 그런 이제 에너지 효율이 안 좋고 뭐 그런 것도 있어요. 그리고 뭐 이런 인테리어를 빈티지하게 안 느끼고 지저분하게 느끼는 사람도 있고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누구는 이쁘다고 누구는 별로다고 하니까 그거는 하고 싶은 사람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. 이런 논리처럼 이게, 이게 치는 게 맞다, 없어도 된다, 이게 맞다 아니다, 틀렸다 맞다 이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옛날부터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 이게 아니에요. 제가 만약에 누구한테 팀이나 어떤 사장님 배웠으면 그 사장이 이래 다 하니까 내가 왜 다 해야 돼요? 요래만 하면 안 돼. 물어보면 뭐라 답변을 해주겠죠. 뭐 때문에 안 된다 어떻다 저떻다. 근데 잘 생각해봐요. 지금 현장에 일하시는 분들이요, 대부분 그래요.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. 자기 사수가 있잖아요. 사수한테 배우잖아요. 배우는 대로 그냥 그대로 답습한 대로 한단 말이에요. 자기 생각을 크게는 많이 할 필요가 없죠.
저처럼 하나부터 열까지를 연구할 필요가 없다고요. 다 그냥 하는 대로 다 배아가 나왔으니까 그대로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자기 생각이 적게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가 했던 방식 그대로 배운 그대로 다 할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저는 효율적인 게 좋아요. 문제가 안 되고 굳이 그렇게 돈 들이고 시간 들이고 힘들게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되면 저는 그거 다 생략할 수 있단 말이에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래 야매로 하고 그게 아니고요. 내가 야매로 해주려고 물 터질 거 뻔히 알면서 제가 그래갖고 돈 들고 힘드니까 귀찮다고 요래만 한다, 그 말 뜻 아니에요. 제가 생각할 때는 제 생각이죠. 요렇게만 해도 물이 일로 안 나갈 것 같으니까 굳이 이거를 이 바닥 면적하고 다 할 필요가 있나, 나는 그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 드릴게요. 제가 말한 대로 요만 해갖고 아무 문제가 없다고 쳐보자고요. 그러면은 요만 딱 하면 빨리 끝나지, 자재 적게 들지, 몸 편하지, 돈 적게 들고, 맞잖아요. 공기 줄어들고 막 그렇잖아요. 근데 이렇게 해도 되는 일을 원래대로 내가 일을 배웠을 때 이래 배우더라, 타일 하는데 뭐 하는데 주방 하는데 그 사람 사장이 오야가 아니면 그 사수가 이래 하더라, 그 생각만 갖고 다 친다고 생각해봐요. 그 사람은 그 무조건 다 쳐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 사람은 계속 다니면서 그렇게 할 거 아닙니까? 계속 다니면서 이런 환경이라도 일 층이고 지하도 없고 이런 환경이라도 그 사람은 그렇게만 할 거다라는 거죠. 근데 제 방식이 만, 만약에 문제가 없다 하면 그 불필요한 걸 했다 이거라요. 불필요한 걸 한다라는 거. 그 저는 불필요한 거 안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저는 여기만 방수 한번 해볼 거예요. 댓글에 한번 의견 줘보세요. 이래가 뭐가 문제가 되는지 잘 아시는 분들 계시면은요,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게 문제가 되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거 있잖아요. 댓글 달아줘 보시라고요. 그거는 한번 읽어볼게요. 그리고 나는 테두리만 딱 해놓을 건데 댓글이 쫙 달릴 거 아닙니까? 달려가지고 문제가 뭐 때문에 된다는 거 제가 그게 댓글 봐갖고 내가 알게 되면, 아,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겠네 알게 되면 나는 내일 와가 나머지 다 또 방수하면 되지. 맞잖아요. 그래 하면 되는 걸 굳이 내가 지금 이걸 다 할 필요 없다 그 말이거든요. 그 제가 말씀드린 것도 한번 생각해봐요. 창의적인 거. 저는 어디서 안 배우니까 혼자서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작업 시간이 느려요. 그러니까 안 봐요. 하루 종일 저 벽 감고 있잖아요. 이거 치고 있잖아요. 뭐 이거 하고 쓸고 뭐 하고 이거 하는데도 지금 거의 여섯 시란 말이에요. 이해되죠? 근데 오늘 일을 좀 많이 안 했어요. 이 층 인테리어 실장 왔잖아요. 계속 놀았어요. 근데 이제 요 길에서는 담배 피면 안 되거든요. 요 안내원, 그러니까 봉사하시는 분들이 담배 길에서 피면 안 된다. 계속 돌아다니면 못 피게 하거든. 그 자기는 현장이 이 층이잖아. 거기 목수 있고 막 이러니까 계속 타카 소리 나고 시끄럽죠. 글라이드 자르면 먼지 나고 이러니까 자꾸 내려와 있는 거예요. 그, 그분은 회사의 실장이니까 일을 직접적으로 두드리고 일 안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관리 감독만 하니까 밖에서 있는데 담배를 많이 피시래요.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밖에서 자꾸 못 피게 하니까 나하고는 이미 아침부터 봐가 친해졌잖아요. 이미 호텔도 다 잘 알고 막 우리 서로 고맙고 막 커피도 계속 이 사고 내 사고 커피도 두 번 세 번 서로 사 먹고 계속 놀았단 말이에요. 놀았으니까 내한테 왔대. 와가 여기서 담배 펴도 되냐? 복도에 못, 밖에서 못 피게 한다니까 아 피세요 하면서 여기서 계속 앉아가 여기서 그분이 계속 담배 피우고 핸드폰 만지고 놀았어요. 자기 현장보다 여기서 더 많이 놀았어요. 그리고 뭐 위에 있는 분들도 왔다 갔다 하면서 나하고 놀고 필요한 거 다 빌려갔어요. 나도 다 빌려줬지. 아침에 오는데 이제 자재 내려야 돼. 그분이 서, 석고를 장갑을 안 사왔대요. 그래서 장갑 빌려달라 장갑도 빌려주고요. 내가 아침부터. 그러고 이제 이 반생 자국 있잖아요. 반생. 저는 다 날렸는데 몇 개는 있다가 날려야 되지만 이 층도 똑같을 거 아닙니까? 반생을 날려야 되니까. 그 아까 보조하시는 분이 이제 실장하고 와가 나한테 그, 그라인더 있나 묻더라고요. 그라인더 있으니까 내가 가져가라고 무슨 빌려줬어요. 그래 이제 오늘 하루 종일 다 쓰고 이제 갖다 줬고, 빗자루 있나 또 묻대요. 또 빗자루도 빌려줬어요. 그것도 작업하려면 이제 좀 정리해가 쓸고 해가 해야 되니까 다 빌려주고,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리고 여기서 계속 놀고 재밌게 우리가 얘기 많이 하고 놀았어요. 이제 저 사장님 소개시켜 드릴게요. 지난번에 장 봐주고 이렇게 내한테 찾아오고 했다 했잖아요. 저분이시거든요. 오늘 아침에 왔는데 오시더라고요. 나 깜짝 놀랐어요. 사장님 이거 얘기해도 됩니까?
아, 예.
와가지고 그 일 도와주신다 하시더라고요. 그 나는 괜찮으니까 내가 돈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도, 일당을 지불할 게 아니잖아요, 제가. 그러니까 난 사장님 진짜 괜찮다고 막 이랬는데 저 사장님도 고집이세요. 자, 사장님도 괜찮대요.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, 하지 마세요 해도 계속 해요. 뭐 막 줍고 막 담고 막 하시더라고요. 내가 이제는 내가 졌지. 졌으니까 이제 내가 사장님 물어봤어요. 사장님 이거 왜 여기서 이제 일 도와주시려고 해요? 물어보니까 사장님도 목표가 있잖아요. 이제 저 타, 타일을 하시는 타일공이세요. 타일러신 거지. 근데 이제 다른 공정은 하나도 못 하시고, 그 내 영상을 계속 보니까 내 혼자서 다 하니까 저 사장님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시골 쪽 같은데 이제 자기 혼자 전원주택 같은 거 짓고 살면 자기 집을 그래 조금 그렇게 하고 인테리어도 뭐다 하고 하자 보수가 나면 혼자서 고치고 뭐 또 필요하면 이런 걸 배워가 어디 저처럼 돈 받고 집수리 하러 다닐 수도 있잖아요. 그래가 배워보고 싶대요. 그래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럼 알겠다. 그럼 뭐 저, 저는 일해야 되니까 나 사장님 뭐 신경은 못 쓰신다 상관없대요. 그냥 옆에서 눈으로 보겠대요. 그러면서 할 거 다 해주신 거예요. 할 거 다 해주신 거. 저는 너무 고맙죠. 뭐 감사한 거지. 근데 이제 제가 그 얘기는 했어요. 뭘 좀 하려 하면 도와주려고 자꾸 해주니까 뭘 잡아주려고 뭐 하고 하니까 저 그렇게 하지 마시라 했거든요. 왜냐하면 저는 혼자서 다 하는 사람이잖아요. 근데 이제 도와줘 보면 그게 도움을 받았잖아요. 익숙하잖아요. 그러면 나는 내 혼자서 어떤 걸 해결을 못해요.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하나 걸어도 석고 하나 혼자 잡아가 치고 뭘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제 저런 걸 다 잡아주면 당시에는 편하지, 그 당시에는. 근데 앞으로도 내가 혼자 다니면서 해야 되는데 낑낑대도 안 돼도 힘들어도 혼자 다 해야 돼, 제가. 그래서 제가 사장님 이런 이유가 있어가지고 저는 제가 힘들어도 혼자서 지금 나를 이제 저 훈련한다, 트레이닝한다. 내가 어디 가서 사람이 없을 때 내가 혼자 해야 되니까, 그래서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혼자 하는데 사장님이 계시니까 잡아주고 도와주면 편한 건 맞다. 그렇지만 이제 나는 혼자서 해야 되니까 사장님이 그, 그런 거는 내 작업할 때 안 도와주셔도 된다. 그래 얘기가 알겠다 하시고 이제 그렇게 된 거죠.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일해서 도와주셨어요. 이거 다 정리해 주시고. 사장님 고맙습니다.
아니, 별 말씀을요.
<laughs> 사장님 한 말씀 하실래요? 그냥 아무, 아무 얘기나 아무 얘기나 괜찮아요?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파이팅입니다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, 사장님.
노가다 플렉스 파이팅!
그래, 그래가지고 오늘 한 봐요. 아까 영상 업로드 했잖아요.
요 이 층 실장님 그것 때문에 호텔 공짜로 자죠. 제가 호텔 호텔 공짜로 밥 아까 점심 공짜로 얻어 먹었죠. 두, 저, 저분하고 같이 짬뽕 두 그릇 먹었거든요. 제가 사드려야 되니까 이거를 계산하고 갔으니까 뭐 짬뽕 한 그릇 팔천 원, 만 육천 원 제가 공짜 밥 얻어 먹었죠. 오늘 숙박비 호텔 좋은데 공짜 자죠. 신축 호텔에 공짜 자죠. 그 뭐고 커피도 뭐 사오고 나도 샀었지만요. 공짜 먹고 사장님이 또 공짜로 일 도와주고 인력까지. 그 오늘 완전 대박 터진 날이에요. 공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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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짜. 와, 이러다가 내 대머리 까진다. 어떡하노. 아, 씨발 오늘 망했어요. 망했어요. 뭐 왜 그러냐면요, 봐봐요. 한 포 있죠. 저 아까 쓰다가 남은 거 있었잖아요. 제가 넣었는 거. 이게 제가 산 게 아니에요. 그 영상 처음부터 보시면은 건축했잖아요. 건축. 건축 이제 건설사에 또 인테리어 같이 하시고 그 주임님이 삼 층에 공사하잖아요. 그래 이제 내가 여기 왔을 때 첫날에 이제 공사 들어오려고 왔을 때 이제 쓰레기하고 좀 엉망이었거든요. 자기가 치워준대요. 그래 알겠다 하고 나한테 묻대요. 시멘트 쓸 일 있냐 하더라고요. 쓴다고 놔두라 했어요. 그래갖고 이제 다른 거는 가져가고 시멘트 이제 쓰다 남은 거 한 포랑 반 포가 있었어요. 그 나는 이제 있는 걸 알았죠. 아니까는 아직 건재가 안 들어오잖아. 시다하고 나중에 사야 되니까 이런 거 목공하고 다른 거 하고 있었으니까. 그래 나는 속으로 이래 생각해. 속으로 저거 갖고 블록 쌓을 때 이제 저 세멘 비벼갖고 블록 고정시키고, 나는 야가 시멘트인 줄 알았어요. 시멘트. 저 반포는 레미탈이라고 딱 적혀 있거든. 케이스가 달라. 한번 봐봐요. 야 모양 있죠. 야, 야, 야. 야랑 야는 요 레미탈이라고 딱 적혀 있어요. 다르죠. 요 레미탈. 그래 제가 시멘트를 샀던 경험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자세히는 안 보고 야는 딱 봐도 레미탈이네. 그리고 저는 시멘트인 줄 알았다. 시멘트. 내가 시멘트 샀을 때 케이스 전에 비슷한 게 있었거든요. 그래 이제 똑바로도 안 보고 똑바로도 안 보고 아 현장에 저 반포 비비갖고 저 고정하고 나중에 야가 시멘트니까 저거 시멘트 비비가 요렇게만 이제 방수 액방해야지 이 생각하고 안 사왔어요. 그 지금 작업 시간 엄청 늦었잖아요. 이제 아까 여섯 시였는데 지금 영상 찍 일곱 시 다 됐어요. 쓸고 뭐 하고 뭐 했으니까 이 시간에 시멘트를 사러 갈 데가 없잖아요. 그리고 이제 저거 시멘트 아니고요. 저거 레미탈이에요. 아 짜증난다 씨. 나 몰랐어요. 그게 멍청하게 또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지. 제가 저거를 꼼꼼하게 확인을 했었어야 돼요. 내 느낌에 저게 시멘트 같아 보였어도요. 며칠 동안 내 일했잖아. 이걸 이렇게 쓰려고 내가 생각을 했으면 자가 시멘트인지 레미탈인지 잘 이 글자를 읽어봤었어야 돼. 뒤집어가 이래 해가. 나는 귀찮으니까 딱 봐도 시멘트인 줄 알았다고요. 그리고 이제 있으니까 이래 하려고 했는데 자재 안 넣고. 그래 봐봐요. 방수에 뒷부어놓고 이제 저 시멘트 이제 부으려고 딱 들라고 딱 갔는데 아니라 레미탈이라. 그거 이제 못, 못하죠. 내일 이제 늦었잖아. 지금 일곱 시가 됐는데 내일 사와가 내일 이제 이거 해야지. 내일 어쩔 수 없다. 오늘 여기까지 땡이다.